창세기 30장 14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. 29장부터 시작돼서 30장 24절까지는 계속해서 야곱의 그 자녀들이 이렇게 태어나는 그 이야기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. 왜 이렇게 이 자녀들의 출생에 대해서 상세하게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을까요? 물론 이삭은 자녀가 두 명밖에 없습니다만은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자녀가 참 많습니다. 후처들이 낳은 자녀들이 많습니다. 그 이름만 등장하고 이런 에피소드는 등장하지 않습니다. 왜 이럴까요? 왜냐하면 지금 이 글을 읽고 있는 사람들은 바로 12지파, 이스라엘의 12 아들들의 자손들이 지금 이 글을 읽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아, 이래서 우리가 생겨났구나. 어떻게 생겨났습니까? 라헬과 레아가 남편 한 사람, 이 야곱을 두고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고 경쟁하고, 그리고 심지어 지금 뭐 이야기합니까? 합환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너무나 부끄러운 이야기죠. 아, 언니의 아들이 가지고 있는 이 합환제 내놔라 뭐 이러면서, 그러면 니는 내 남편 내놔라 뭐 이러면서 아들 더 낳고 아들 더 낳습니다. 다섯 번째 아들, 여섯 번째 아들을 낳고 또 그러면서 또 이제 마지막 라헬이 요셉을 낳는 그 장면까지가 나오는 것입니다. 근데 이 장면들은 인간의 욕망, 그 남편을 향한 그 아내의 어쩌면 좀 부끄러운 그런 욕망, 그런 이야기들을 담고 있는데, 본문에는 계속해서 등장하는 한 단어가 있습니다. 하나님입니다. 하나님. 하나님이 다 하셨다는 거예요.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내 부끄러움을, 하나님이 나의 남편을, 하나님이 내 값을, 뭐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제 뭐 이사갈, 뭐 스불론, 또 야곱, 그 앞에 르우벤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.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12지파 자기들 입장에서 볼 때에 누가 우리를 이렇게 12지파로 만들고 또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만들고 누가 하셨느냐? 하나님이 다 하셨다라는 것입니다. 지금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이 라헬이 나쁘냐, 레아가 나쁘냐, 더 나쁜 뭐 야곱이 나쁜 놈이냐 뭐 이런 이야기를 우리는 지금 들을 수 있는데 그런 이야기 아닙니다. 이 이야기는 지금 라헬이나 레아의 이야기가 아니라 또 야곱의 이야기, 집안이 지금 콩가루 집안이구나, 그 이야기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. 오늘 이야기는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민족을 이루시는 것을, 그리고 12지파를 만들어 가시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라헬도 레아도 자기도 모르게 뭐 신앙이 깊은 사람 같습니까? 신앙이 깊으면 어떻게 됩니까? 뭐 남편을 네가 가져가라, 나는 막 예수님과 함께 결혼하겠다, 뭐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 안 합니다. 지금 끝없이 남편 하나 두고 지금 서로 서로 욕심을 부리고 있지요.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라헬은 심지어 야곱에게 31장 1절부터 보면 뭐 자식을 네가 자식을 좀 낳게 해라, 아니면 나는 죽겠다, 뭐 이런 말 합니다. 신앙이 그렇게 깊은 사람들이 아닙니다. 그런데도 그들의 입에서 하나님이 왜 나옵니까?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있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것입니다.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레아와 라헬을 통해서 너희들에게 너희들을 만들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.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 새해 첫 우리 새벽기도인데, 우리 뭐 첫이란 단어에 뭐 힘을 줄 필요도 있지만 이 한 해도 우리가 돌아볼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일하실 것입니다. 우리의 상황이나 우리의 형편을 넘어서 우리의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실 것입니다. 그래서 레아와 라헬처럼 복잡한 우리의 인생 여정이지만 그 모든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 성도들의 입에서 하나님이 나오게 하실 것입니다. 하나님이 하셨다. 우리가 뭐 신앙이 좋아서가 아니라 나도 모르게 그냥 튀어나오는 겁니다. 하나님이 하셨구나. 하나님이 이루셨구나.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. 그래서 우리가 한 해를 2022년도도 하나님이 하시는 한 해, 하나님 역사하시는 복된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.